Caregiver 돌보는 사람 양호사 Open-minded 마음을 여는 Incorporation 포함, 통합 Contextualize 전후사정과 관련시키다 맥락화하다 Context 문맥 상황. 음, 음. 자, 이 전미사는 동사를 만드는 전미사입니다. Humanize 인간화하다, 인간 중심으로 다루다. 자, 이 전미사는 동사를 만드는 음, 음. 전미사입니다. 뮤직킹 음악 활동 철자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유의하세요. Come to know 알게 되다. Come to 동사 원형은 모모하게 되다란 뜻이에요. Play the instrument 악기를 연주하다. 인스트루먼트는 악기, 도구 이런 뜻이 있습니다. 릴리시스트 작사가 릴릭은 작사 가사란 뜻이고요. 이 전미사는 모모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In response to, 모모의 응답하여 The higher pitched sound, 더 높은 음 Mimicking, 흉내 내기 Mimic은 흉내 내다란 동사입니다. 철자, 주의하세요. Register, 기록부 등록하다 At first glance, 언뜻 보기에는. Illuminate, 설명하다, 조명 장식하다. Compose music, 작곡하다. Gender role, 성역할. Diverse genres, 다양한 장르. Releaser, 해방자, 유발하는 요인 h a r r i n g 청어 Chick, 새끼새 Noted for, 모모로 유명한 Scavenge, 죽은 고기를 먹다 Discourge, 토해내다 yellowish 노란색을 띤 mandible 새의 부리 pack 쪼다 그러니까 새가 쪼아 먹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in the direction of 모모의 방향으로 coordinate 조정하다 통합하다 induce, 유도하다 barely, 간신히, 겨우 appearance, 출현, 징조, 외관 in the absence of, 무뭇이 없을 때 in other respects, 다른 면에서 trigger 방화세 계기 자극 device 장치 고안 color blindness 색맹 indicate 가리키다 지적하다